은근 많이 찍은 것 같은데 짧네.
많이 찍었어. 어. 왜냐면 좀 대충 지랄한 건 뺐지.
뒤로 야, 뒤로 내려가, 뒤로 내려가. 야, 레아야 엉덩이 더 구겨라. 타임랩스야?
아니, 소리인데? 귤 내가 먹은 거 아닌데. 은근슬쩍 여기다가 서진이 인사해줄래?
아, 아, 어머. 아, 잠깐만요.
어?
이렇게.
어?
이렇게. 이거 쌤 보여드릴 거지?
쌤도 보여드리고 약간 좀 퀄리티 괜찮으면은
여러분, 사회생활을 잘하려면은 <laughs> 어떻게 지내야 되냐면 이러면은 이제 상사한테 이쁨 받고 선생님한테도 이쁨 받고. 여러분, 겨울왕국 결말이 뭔지 아시나요?
그거는 <laughs>
진짜 한다?
어.
여기 다 본 사람들밖에 없지? 나 숨은 그림 찾기. 시작. 어, 시작. 어, 시작. 어, 됐다. 짠. 호두가 어딨을까? 호두 어딨어? 호두 어딨어? 어딨어?
호두야.
어? <laughs> 내가 몰라. 아, 너가 몰라.
어?
이렇게. 짠.
짜잔.
짜잔. 너무 똑같죠? 진짜 잘 그리지 않아?
아하.
야, 진짜 잘 그리지 않아?
아하.
야, 열심히 공부하는 시간이 한지 시간이야.
한지. 오, 딱 마침 안, 어, 칠 교시 들었네. 끝.
왜
헉, 뭐야? 뭐야? 대왕 하리보가 나왔어.
담대왕인데.
아니야, 야. 진짜 저거 봐라.
아, 뭐야, 유막, 뭐야, 유막.
큰 게 나왔어요, 큰 거.
이렇게.
큰 거.
어, 입, 어, 입만 나온다, 입만. 야, 봐봐, 입만 나온다.
다 가겠어. 수학 시간은 폰을 내야 되고 사 교시 만나요.
벌써 끝이에요?
끈이에요가 아니라 인사요, 인사.
끝이에요?
아, 안녕. 안녕. 금 점심시간이래요. 점심시간이래요. 성공. 안녕. 음, 근데 양치하는 것도 찍었어.
때문에 되는 거 아니야? 아니면 너
오늘 밥 어땠어요?
오늘 밥은, 밥, 밥은요, 정말 맛있었고요.
그거 아니야? 그거야. 내가 아니잖아, 그거.
내, 내가 그린다면 네가
아!
너가 일단 내 아, 이 색깔이 아니야.
Oh my god.
우리 이제 내일 하루 남았어, 이번 주. 아니,
우리 이거
한 달 동안 이 자리에 앉았는데 소감이 앉았는데 소감.
맞아, 맞아.
새드 엔딩이야, 해피엔딩이야?
거기까지 할게.
이거 알려줘.
어, 해피엔딩이야.
그럼 하루가 사...
완전 마지막, 마지막 부분은 해피엔딩.
이렇게.
네, 저희는 물 들어갈 거예요.
뭐야? 갈게.